안녕하세요, 크로롱입니다. 자, 오늘은 바로 대리깡입니다. 네, 오늘의 대리깡은 구십구 퍼센트의 클랜, 어, 저희 클랜에 소속되어 있는 창환님의 부계정, 바로 일회용 계정이라는, 어, 계정인데요. 이게 일회용 계정, 아니, 아니, 아니. 자, 그래서 오늘, 네, 바로 한번 상자, 와우! 일단 무료상자 두 개, 크라운 상자 하나, 어, 전설 상자 하나, 어, 슈마상 하나, 마상 하나, 자상 하나, 어, 자상이 자상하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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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래식 도전 상자 하나, 어, 커스텀 상자 하나, 어, 좋고, 좋고, 그 다음에 없어요. 자, 그래서 오늘은 이 수많은 상자들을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요? 잘. 자, 그래서 오늘 이 스파키만 안 나왔으면 하는 바람, 바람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죠. Let's go! 자, 바로 무료상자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무료상자 팔십팔 골드 좋고요. 인페르노 타워 한 장, 네, 박격포 열한 장 좋습니다. 자, 무료상자에서 네, 팔십육 골드, 보석 두 개, 파이어 스피릿 아홉 장, 해골무덤 두 장, 복제 한 장 좋습니다. 크라운 상자 가도록 하겠습니다. 골드 오백팔십일 골드, 어, 보석 두 개, 치유 하나, 해골무덤 일곱 장, 아, 한 장 부족해요. 자, 기사 육십칠 장, 분노 한 장. 좋고요. 클랜 상자 없나? 어, 클랜전 상자도 있네요. 클랜전 상자. 클랜전 상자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골드 천사백사 골드, 해골병사 열일곱 장, 호그라이더 네 장 좋고요. 얼음골렘 다섯 장, 감전 칠십이 장. 이거 진짜 전설각인데? 아, 잠시만, 이거 진짜 전설각이에요. 발키리 열네 장. 아니네, 팔십이, 아, 아니네, 가드. 음, 좋았고. 자, 자, 이거 무슨 토너인지 모르겠는데, 자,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거기서, 네, 칠십 골드, 뇌전타 두 장, 호그라이더 한 장, 박격포 일곱 장, 그리고 도전 토너먼트 십일 승 하셨네요. 자, 천육백삼십 골드, 감전 열여섯 장, 고블린 오십삼 장, 호그라이더 여덟 장, 페카 한 장 좋구요. 자, 아직 좀 카-, 어, 상자들이 빵빵하기 때문에 기대를 걸어볼만 합니다. 일단 자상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골드 이천백이십팔 골드, 아이스 스피릿 백이십 장, 박격포 백오십삼 장, 어, 치유 마법 삼십일 장 좋구요. 자, 마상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서도 이제 전설이 뜰 수 있는 범위에 들기 때문에, 자, 이제 긴장을 하면서 깔 필요가 있어요. 자, 바바리안 오두막 한 장, 기사 스물세 장, 용광로 네 장, 메가미니언 일곱 장, 이건 전설 글러먹었죠? 아야, 파이어 스피릿 오십팔 장, 얼음골렘 아홉 장, 고블린통 세 장 좋고요. 어, 지금 창원님이 라벌 유저라 이쪽, 이, 이런 부분 쪽으로 많이 보-, 뽑아드려야 되는데, 자, 슈퍼 마법 상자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 제발, 제발 한 번만 잘하자, 크로롱. 크로롱 한 번만 잘하자. 골드 사천사백십 골드, 용광로 스물두 장, 오케이 갑니다. 바바리안 오두막 스물여섯 장, 심호흡 한번 해주고, 호그라이더 삼십칠 장. 뭐 호그가 좀 많이 나오네 오늘. 호그가 많이 나오면 안 되는데 지금. 미니페카 사십일 장. 이거 전설 안 나올 것 같은데. <laughs> 여기서 다 빠지고 다 빠지고가 안 되죠. 일반 카드도 안 빠진 것 같고, 어, 희귀 카드도 안 빠진 것 같은데요. 아처 일단 일반 카드는 다 빠졌네요. 사백팔십이 장. 오! 전설이다! 쯔! 아, 전설인데요. 자, 카운트다운.
스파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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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
아, 어, 뭐야. 아, 쿰척이님 갑자기 등장하셔. 아야, 그러지 말라고. 아, 왜 갑자기 등장하셔서 그래요?
아니, 아니에요.
진짜 스파키가,
저는 응원하겠습니다. 좋은 전설이 나오도록.
아, 아, 갑자기 쿰척이님 막 갑자기 들어와가지고 네, 스파키 업을 외치시고 있는데, 쿰척이님 카운트다운 한번 해주시죠.
아, 알겠습니다.
네.
네, 쓰리부터 할게요.
오케이.
쓰리, 투, 스파키!
오!
아!
아, 도둑. 아, 그래도 요 정도면은 괜찮지 않나요? 아닌가?
아, 저도 뭐 쓰나요?
아니, 뭐 도둑도 잘 쓰면 도둑이죠?
네, 그렇긴 한데 뭐 이렇게 깐지용으로 이 레벨 올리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음, 네, 깐지용으로. 자, 마지막 남은 이 전설 상자. 여기서는 제발.
스파키.
아, 자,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 사, 삼, 이, 일. 저 눈 가리고 있을게요. 뭐 나왔나요?
아!
뭐 나왔나요? 뭐 나왔어요? 뭐 나왔어요? 힌트 주세요, 힌트. 힌트 주세요.
잠금 해제됐어요.
오, 잠금 해제? 어, 뭔 카드죠? 일단 힌트, 힌트.
굴러가요.
통나무. 아, 역시 통나무.
<laughs>
야, 축하드립니다.
나이스한데요?
야,
형님 원래 스파키 딱 이렇게 뽑아주셔야 되는데.
그래도 잠금 해제를 또 하셨으니까 통나무도 잘 쓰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분 운 좋으신데요?
네?
이분 운 좋으세요. 아, 어떻게 스키를 못 뽑지?
어우, 차원님.
아, 자, 제가 원래 솔직히 스파키 뽑기 장, 뽑기 장인인데 이렇게 제가 통나무와 도두카드를 뽑아드렸습니다. 어떻게 이번 영상 재밌게 잘 보셨나요? 쿰척이님은 갑자기 이렇게 들어오셔가지고 네, 하-, 같이 이렇게 어쩌다 보니까 찍게 됐는데 이거 보고 계셨나봐요, 화면 공유로.
아, 네, 보고 있었죠.
아, 자, 그렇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다음번에 더 재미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